경상남도의회 문화복지위원회는 지난 9월 19일 제407회 임시회 제1차 문화복지위원회 회의를 개의했습니다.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의건과 경상남도 마약류 폐해 예방 지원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조례안 4건의 안건이 상정되었으며 지방의료원 경영 안정화 대책 마련 촉구 대정부 건의안과 경상남도 가족센터 운영 등 사무의 공공기관 위탁 동의안을 심의하였으며 민간 위탁 재계약 보고를 받았습니다. 특히 경상남도 정신건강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박남용 의원은 사전 예방과 전수조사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으며 정신건강 검진을 받는 사람들의 수검률이 점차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더 많은 예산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. 이에 관하여 백종철 보건행정과장은 정신건강관리와 예산 관련 문제에 대한 고민을 논의하고 있으며 예산 확보와 예방 조치를 향상시키기 위해 더욱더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.